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. 오타니가 오늘도 폭주했습니다. 그제 오 타수 삼 안타 일 홈런 이 타점, 어제 사 타수 사 안타 이 홈런 삼 타점이었던 오타니는 오늘도 첫 타석부터 공이 쪼개지는 소리를 들려주며 백삼십사 미터 투런을 날렸습니다. 어제 홈런 공동선두에 올랐던 오타니는 이로써 단독 선두가 됐습니다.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을 당했지만 단타와 볼넷을 추가해 삼 타수 이 안타 일 홈런 일 볼넷으로 마친 오타니는 이로써 최근 열두 타석의 결과가 십일 타수 구 안타 사 홈런 일 볼넷이 됐습니다. 오타니는 홈런 외에도 안타, 이루타, 장타, 루타, 타율, 장타율, 오피에스에서 메이저리그 일 위입니다. 특히 장타율 영 점 칠공오는 이 위인 오수나의 영 점 육공삼과 영 점 일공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역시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한 베츠와 메이저리그에서 두 명뿐인 오피에스 일 점 영 선수인 오타니는 현재 오수나와 여섯 개 차이인 타점에서 일 위를 차지할 수 있다면 내셔널리그에서는 팔십칠 년 만인 트리플 크라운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. 천구백삼십칠 년 조 매드윅 이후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천구백사십이 년 테드 윌리엄스, 천구백사십칠 년 테드 윌리엄스, 천구백오십육 년 미키 맨틀, 천구백육십육 년 프랭크 로빈슨, 천구백육십칠 년 칼 야스트렘스키, 이천십이 년 미겔 카브레라는 모두 아메리칸 리그 선수들입니다. 오늘도 장타를 추가함으로써 삼십육 경기 이십육 장타가 된 오타니는 이런 페이스로 백육십일 경기를 소화할 경우 백십육 개가 됩니다. 장타를 백십 개 이상 기록한 선수는 천구백이십일 년에 백십구 개를 기록한 베이브루스와 천구백이십칠 년에 백십삼 개를 기록한 루게릭 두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. 오타니는 오늘 두 개의 도루를 기록함으로써 도루도 메이저리그 구 위에 올랐습니다. 현재 십일 홈런 구 도루인 오타니는 사십구 홈런 사십 도루 페이스입니다. 더 고무적인 건 지난해까지 오타니의 도루 성공률이 통산 칠십이 퍼센트에 불과했던 반면 올해는 구 도루 영 실패라는 겁니다. 모든 것이 반영된 공격력 순위는 일 위가 이백십구인 오타니, 이 위가 백구십구인 베츠, 삼 위가 백팔십인 후안 소토, 사 위가 백칠십칠인 주릭슨 프로파입니다. 오타니는 팬그래프 승리기여도에서도 베츠를 거의 따라잡았습니다. 오타니 외에도 프리먼, 테오스카, 아웃맨이 홈런을 날린 다저스는 최근 세 경기에서 십이 홈런, 오월 다섯 경기에서 십오 홈런을 이어갔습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이후 최악의 투고 타저일지도 모르는 올해 메이저리그의 평균 성적이 타율 이 할 삼 푼 구 리, 출루율 삼 할 일 푼 일 리, 장타율 영 점 삼팔삼, 오피에스 영 점 육구오인 반면 타율 이 할 칠 푼 삼 리, 출루율 삼 할 육 푼 오 리, 장타율 영 점 사오육, 오피에스 영 점 팔일이로 혼자 다른 세상에 있는 다저스는 팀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삼십사에 달하고 있습니다. 다저스는 이대로 시즌을 마감하면 천구백이십칠 년 양키스와 지난해 애틀란타를 제치고 역대 일 위가 될 수 있습니다. 사실 오늘의 주인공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이후 육백구십칠 일 만에 복귀를 한 워커 뷸러였습니다. 뷸러는 마지막 rehab에서 구십이 점 구 마일을 기록하고 새로운 구속에 맞는 조정이 필요하다는 말을 로버츠 감독으로부터 들은 바 있습니다. 뷸러는 이 말이 자극이 된 건지 평균 구십오 점 구 마일을 기록했지만 사 이닝 육 피안타 삼 실점으로 인상적인 피칭은 하지 못했습니다. 닉 고든에게 맞은 홈런이 파에스의 글러브를 맞고 넘어간 뷸러는 예정대로라면 신시내티 원정 경기에 선발로 나서게 됩니다. 다저스는 야브로가 두 번째 투수로 등장해 삼 이닝을 공 스물여섯 개로 순삭했고 트라이넨과 베시아가 팔 회와 구 회를 삭제했습니다. 최근 십이 승 이 패인 다저스는 메이저리그 승률 사 위가 됐습니다. 다저스가 잘 나가고 있는 반면 자이언츠는 오늘도 패했습니다. 필라델피아 사 연전을 모두 내준 자이언츠는 휴식일 없는 십육 연전을 시작한 이래 일 승 오 패에 그치고 있습니다. 스넬의 자리에 대신 등판한 투수는 팀 칠 위 유망주 메이슨 블랙이었습니다. 고향이 시티즌스 뱅크파크와 차로 두 시간 거리이기 때문에 가족과 친지들이 대거 응원으로 온 블랙은 사 회까지 사 이닝 사 케이 일 실점으로 호투합니다. 블랙은 트리플 에이에서 투구수 제한이 칠십구였기 때문에 블랙이 사 회까지 육십육 구를 던지고 타선이 두 바퀴 돈 오 회에는 투수 교체가 있어야 했습니다. 하지만 멜빈 감독은 오 회에도 블랙을 올렸고 블랙은 안타 안타 후 하퍼에게 스리런, 마시와 카스티아노스에게 연속 이 루타를 맞고 교체돼 사 점 일 이닝 팔 피안타 오 실점 패전을 안게 됩니다. 멜빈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우리는 경기를 잘 못하고 있다. 끔찍하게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. 이정후는 잭 윌러를 상대로 첫 타석에서 안타, 마지막 타석에서는 좌완 스트라맨 싱커를 안타로 만들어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했습니다. 이정후는 선발 열세 경기째 장타가 없는 반면 열세 경기 만에 멀티히트에 성공했습니다. 타율이 이 할 오 푼 일 리, 오피에스가 영 점 육이삼인 이정후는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팔십일에서 팔십사로 올랐습니다. 이정후는 내일 쿠어스필드를 방문합니다. 자이언츠는 어깨가 좋지 않은 솔레어가 두 경기 연속 결장했고 채프먼은 사 타수 무안타 삼 삼진에 부진이 이어졌습니다. 왼무릎 부상을 당한 포수 톰 머피는 사 주에서 육 주 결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하퍼가 이틀 연속으로 결승 스리런을 날린 필라델피아는 육 연승이자 홈 십 연승을 질주했습니다. 팔 승 팔 패 후 십칠 승 삼 패인 필리스는 윌러가 칠 이닝 십일 케이 무자책 승리를 따냈습니다. 올해 스플리터를 장착하면서 사이영상 이야기를 했던 윌러는 최근 네 경기에서 사 승 영 점 삼육, 이십오 점 일 이닝 삼십삼 케이입니다. 글래스나우에 이어 이닝 이 위인 윌러는 탈삼진은 글래스나우와 공동 일 위입니다. 구 호 홈런을 날려 테오스카와 함께 내셔널리그 공동 삼 위가 된 슈와버는 단타 스물한 개와 홈런 아홉 개입니다. 샌디에고는 육 회 초 육 득점 빅이닝에 힘입어 컵스를 육 대 삼으로 제압했습니다. 프로파가 선제 이 타점 적시타를 날리고 솔라노가 적시타를 보탠 샌디에고는 계속된 무사 만루에서 캄푸사노가 삼 타점 이 루타를 날렸습니다. 다르비슈가 오 이닝 오 케이 무실점으로 물러난 후 마츠이가 모렐에게 투런, 데로스 산토스가 곰스에게 솔로 홈런을 맞아 석점차로 쫓긴 샌디에고는 팔 회 말 일 사 만루에서 등장한 수아레스가 한 점도 내주지 않고 오 아웃 세이브를 따냈습니다. 십일 세이브 노블론 영 점 오구에 포아웃 이상 등판 네 번을 해준 수아레스는 헤이더가 없는 게 고마울 정도입니다. 삼 타수 무안타 일 볼넷을 기록한 김하성은 오피에스가 영 점 육구구가 됐습니다. 호세 라미레스가 두 경기 연속 결승 홈런을 날린 클리브랜드는 디트로이트를 이 대 일로 제압했습니다. 디트로이트는 라일리 그린이 초구 리드오프 홈런을 날렸지만 더 이상 점수를 내지 못했습니다. 최근 열두 경기에서 여섯 개를 친 그린은 에이엘 홈런 일 위 핸더슨, 트라웃과 한 개 차가 됐습니다. 플레어티는 지난 경기 육 점 이 이닝 십이 케이 무실점에 이어 육 이닝 육 케이 이 실점으로 또 호투했습니다. 피츠버그는 올리바레스의 만루 홈런과 미치 켈러의 오 케이 일 실점 완투에 힘입어 에인절스를 사 대 일로 꺾었습니다. 경기는 한 시간 오십오 분 만에 끝났습니다. 육 점 일 이닝 사 실점 패전을 안은 앤더슨은 두 경기 연속 칠 이닝 무실점 승리로 시작한 이후 다섯 경기 사 패 사 점 공팔입니다. 에인절스는 구 승 구 패 이후 삼 승 십사 패의 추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클레빈저가 시즌 첫 등판을 한 화이트삭스는 템파베이에게 패했습니다. 클레빈저는 이 이닝 육 피안타 사 실점에 그쳤습니다. 밥 나이팅게일은 화이트삭스가 페디, 플렉센, 클레빈저, 코펙, 일로이 히메네스와 토미 팸을 마감 시한때 모두 팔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밀워키를 삼 대 이로 꺾은 캔자스시티는 레긴스가 육 이닝 팔 케이 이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. 레긴스로부터 투런을 때려낸 게리 산체스는 단타 세 개, 이 루타 세 개, 홈런 네 개입니다. 어제 십이 연승이 중단됐던 미네소타는 시애틀을 삼 대 일로 꺾고 최근 십삼 승 일 패를 이어갔습니다. 열다섯 글자를 모두 유니폼에 넣은 사이몬 우즈 리차드슨은 육 이닝 팔 케이 일 피안타 일 볼넷 무실점이라는 놀라운 호투를 했습니다. 우즈 리차드슨은 스트로먼 트레이드 때 메츠에서 토론토로, 베리오스 트레이드 때 토론토에서 미네소타로 이적한 바 있습니다. 텍사스는 오클랜드 상대 역전승을 통해 삼 연승에 성공했습니다. 탈장 수술의 여파 때문인지 타구 속도도 크게 떨어지고 성적도 신통치 않았던 시거는 오클랜드 불펜의 넘버투인 알섹을 상대로 역전 결승 스리런을 날렸습니다. 시거는 오늘 홈런에도 오피에스 영 점 육일공, 더블유알씨 플러스 칠십삼에 그치고 있습니다. 육 이닝 이 실점 일 자책 노 디시전으로 승운이 지독히 따르지 않는 히니는 자신의 경기에서 팀이 육 전 전패를 탈출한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.